이 년 전 국회는 LH 임직원의 투기 방지를 목표로 하는 이른바 LH 오법을 통과시켰고 엘에이치와 국토부는 이 오법을 중심으로 한 혁신안을 뒤늦게 내놓았습니다. 해체 수준의 혁신, 총체적 개혁을 홍보했지만 땅 투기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개발 업무 배제, 불투명한 사업 등의 내용이 빠졌고 투기 방지안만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이번 LH 전관업체 철근 누락 사태를 통해 드러난 입찰 제도 개선 방안은 빠져 있었습니다. 경실련은 이 년 전 국회, LH, 국토부의 미봉책이 이 년 후 LH 검단 아파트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로 이어졌다고 판단하여 LH 오법이 얼마나 실효, 실효성이 있었는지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를 조사하였습니다. 어, 육 페이지를 잠시 다시 넘어가 보시면 저희가 조사한 것은 LH 오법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중심으로 정부와 엘에이치의 혁신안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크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엘에이치가 내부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투기를 방지하도록 하는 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국토부가 외부 감시를 통해서 조사를 하도록 하는 안입니다. 첫 번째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LH 임직원들로 하여금 재산을 등록하도록 하는 공직자윤리법이고 직무 관련 부동산을 매입할 시에 신고하도록 하는 이해충돌방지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국토부가 외부 감시를 통해서 조사를 하도록 하는 안, 여기에 이제 정기조사를 통해 미공개 이용 정보를 적발하도록 하는 엘에이치법, 공공주택특별법, 도시개발법 등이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메커니즘을 통해서 사전적으로 예방을 하고 그것이 안 되면 적발하겠다는 것이 LH 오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 이 좀 협소하지만 이 알맹이 빠진 혁신안이 제대로 본인들이 주장한 바대로 제, 제대로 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공직자 윤리법상에 기재된 LH 임직원 재산등록제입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봤더니, 어, 이건 법 개정 이전에는 사실 재산등록 대상자의, 대상자는 사 급 이상이고 재산공개 대상자는 일 급 이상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 법 개정을 통해서 LH 임직원들은 재산을 등록하도록 하였습니다. 원래는 재산을 공개하도록 하는 안이 초안으로 작성이 되었지만 많은 분들이 반대를 하여서 공개 대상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이, 그리고 엘에이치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에 임직원 재산등록제 선제 시행을 홍보하면서 이 등록 신고한 부동산 정보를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부동산 투기 행위 적발에 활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이것이 그 취지에 따라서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를 한번 보기 위해서 LH 임직원의 재산 심사 관련 자료를 정보공개 청구하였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엘에이치는 정부 공직자 윤리위원회 소관 업무라고 비공개 처분을 하였고 인사혁신처는 별도 관리하지 않는다라고 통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법 자체가 재산 공개 대상자에 LH 임직원이 포함되지 않아서 사회적인 감시 기능이 부재한, 부재하다는 점에서 미흡한 점이 있었지만 그 시행 역시도 심사 관련 자료를 별도로 관리하지 않는 등 LH의 의지를 읽기 어려웠습니다. 내부 검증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한다고 볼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해충돌 방지법상의 LH 임직원 직무 관련 부동산 매매 신고제 부분입니다. 그 LH 임직원 투기 사태로 사실 십몇 년간에 걸쳐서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이 계속 계류되어 있던 것이 통과되었습니다. 이해충돌방지법에는 여러 가지 고이, 공직자들이 신고해야 하는 조항과 제한해야 하는 조항이 있었지만 그중에 가장 LH와 관련하여서 핵심적인 조항은 직무 관련 부동산 보유 또는 매수를 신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내역을 정보공개 청구했는데 이해충돌방지법 개정 이후에 신고 건수가 영 건이고 미신고에 대한 처벌 건수도 영 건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직무상 비밀 이용이 제한되어 있는데 그것과 관련하여 적발이 되어서 처벌이 된 건도 영 건이라고 통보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이 영 건이라는 수치를 어떻게 해석하는가가 문제인데 정말로 직무 관련 부동산 보유 및 매수가 영 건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신고의 가능성도 있었고 이미 이 년 전 투기 사태 당시에 LH가 어, 토지주택 특별법에 따라서 미공개 정보 이용 적발했더니 영 건이라고 홍보한 것이 굉장히 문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적발 의지가 없, 없다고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번에 저희가 다른 법에 따라서 나중에 후술하겠지만 국토부 장관이 한국토지주택공사법에 따라서 LH 임직원의 부동산 매매 내역을 정기조사한 경, 결과를 입수한 결과 미공개 정보 이용이 네 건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LH는 영 건이라고 하였지만 사실은 네 건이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해충돌 방지를 강화하겠다는 조치가 자진신고라는 법 개정의 한계도 있었지만 어, LH가 제대로 적발하려는 노력이 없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한국토지주택공사법상의 국토부 정기조사 결과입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거, 으, 이것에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했을 때 경실련에는 비공개 처분을 하였고 이후에 심상정 의원실로부터 이 내역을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국토부는 경실련에는 비공개한 이유를 공정한 업무 수행 지장을 등의 이유로 비공개해왔고, 정확한 조항은 구조, 정보공개법 구조 일 항 오 호였습니다. 내부 검토 과정에 있는 사항으로 공개할 수 없다라는 것이었고, 하지만 법적으로 보면 내부 검토 과정에 있을 시에는 그 종료 예정일을 함께 안내해야 된다고 되어 있지만 저희한테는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해충돌 방지법이 자진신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국토부가 이 정기조사한 결과를 공개해서 저희가, 어, 크로스 체크를 통해서 어떤 투기가 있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국토부가 저희한테 비공개함으로써 투기 척결의 의지가 없다라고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저희가 경실련이 심상정 의원실로부터 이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의 정기조사 자료를, 어, 요청하였는데 국토부는 이천이십일 년도 자료만 공개하였고, 의원실에도 이것이 수사가 진행 중이라는 이유로 좀 보완을 요청하면서, 어, 자료를 제공한 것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심상정 의원실을 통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어, 이천이십일 년 정기조사 결과에 따라서 미공개 정보 이용건이 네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 두 건은 업무상 비밀 이용으로 수사를 의뢰-, 의뢰하였고, 두 건은 투기행위 의심으로 감사, 감사를 의뢰하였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통해, 이 과정을 통해서 국토부가 저희한테 비공개한 것을 통해서 국토부가 투지 척결의 의지가 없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한 지금 LH가 영 건이라고 신고한 것과 국토부가 네 건이라고 지금 공개한 것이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LH가 사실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라서 내부 검증 시스템을 통해서 적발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의지를 보기 어렵다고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국회 오 법에는 포함되지 않은 것이고 정부가 추가로 넣은 안입니다. 퇴직자 취업 제한 대상 고위직 확대안입니다. 어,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취업심사 대상자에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이 급 이상 직원을 추가하는 공직자윤리법 시행령을 개정하였고 시월 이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LH의 취업 제한 대상자는 일곱 명에서 오백이십구 명으로 늘어났고, 이들은 퇴직일 이후 삼 년간 취업심사 대상자가 되며 일정 규모 이상의 민간기업 등의 취업이 제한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운영 결과를 보면 재취업 심사자 스물한 명 중 불가 판정을 받은 것은 여-, 한 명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나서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조사 결과를 통해 이 년 전 LH 혁신안이 알맹이가 빠져 있었을 뿐만 아니라 투-, 투기 방지의 효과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고 결론 내리게 되었습니다. LH의 내부 검증 시스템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국토부의 외부 감시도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이해충돌방지법 관련해서 정보공개를 청구하는 과정에서 이한준 LH 사장의 민간부문 활동 내역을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십팔 페이지 별첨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이한준 사장은 취임 전인 이천십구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 주식회사 용마엔지니어링에서 건설사업 분야 종합자문 활동을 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주식회사 용마엔지니어링은 최근 김두관 의원실이 발표한 LH 퇴직자가 재취업한 용역업체이며 LH가 해당 업체와 이천이십이 년 열한 건 팔십이억 원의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또 이거는 경실련이 그 알리오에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LH 수의계약 체결 현황에도 LH가 해당 업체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십팔억 오, 십팔억 오천칠백사십오만 원의 수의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취임 전에 수의계약을 체결한 것이므로 뭐 이해충돌이라고 확정할 수는 없지만 수의계약 체결이 공정했는지에 대한 조사가 필요해 보이며 이한준 사장이 어떤 자문 역할을 했는지 밝혀주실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서휘원 팀장님의 분석 결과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조정훈 경실.